위험적 벗어나지 못했는데 오른쪽으로 전달합니다. 이용이 날카롭게 뒷공간을 한 번에, 하지만 헤더에 걸렸고요.
자, 이거 몰라요.
애매한 거리 이승우예요. 이승우 접고 박스 쪽 이승우, 이승우 슛! 골! 이승우의 선제골! 리그 십이 호 골을 만들어낸 이승우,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수원에프씨입니다.
야, 이 선수가 지금 대표팀에 뽑히지 않은 선수입니다.
네, 수원에프씨의 스로인 정동호가 준비합니다. 라스 쪽으로 헤더로 돌려줬고요. 박스 안쪽에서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오늘도 수원에프씨 극장이 펼쳐집니다. 주인공은 이승우 선수입니다.
오늘 대표팀 명단에 이승우 선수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자, 본인도 아쉬웠을 텐데 이렇게 경기력으로 시를 보여주네요.
이승우는 멀티골 그리고 극장골로 그 아쉬움을 표출하고 있습니다.